자, 이거 김정은이 건강에 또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언론 매체를 보게 되면 삼 일에 한 번씩 북한이 계속해서 회의를 열었죠. 이십사 일 당정의 군사회의를 열고 이십팔 일 날에는 당 비서국 확대회의를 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이제 물난리로 지금 뭐 평양시가 다 지금 잠긴다 만다, 지금 황해남도 이 곡창지대가 논이 물에 모두 잠겼는데 최근에 당분간 이 비가 좀 멎었다고 합니다. 이제 또다시 며칠 있으면 폭풍이 온다고 하는데 또 폭염으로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 스트레스 얼마나 받겠습니까? 김정은이 가뜩이나 지금 북한의 이 험난한 죽어가고 있는 이 북한, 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그 몸부림을 다 치고 있지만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중국대로 지금 북한 국경을 봉쇄하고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우크라이나 침공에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북한을 돌볼 새가 없다는 거죠. 김정은이 이렇게 되니까 간부들을 닭달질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리 간부들을 닭달질해도 원자재가 없고 에너지가 없고 전기죠. 전력이 없고 그리고 식량이 없는데 어떻게 간부들이 김정은이 준 과업, 즉 팔 차 당대가 제시한 이 금년 일 년 동안의 이 경제 과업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에너지난에, 원자재난에 모든 것이 말라버린 이 상황에서 그들을 아무리 닭달질하고 아무리 목을 자르고 아무리 정치국 위원이나 간비서들을 뗐다 붙었다 해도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김정은이 최근에 건강이 또 나빠졌다고 합니다. 얼마나 나빠졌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시 약 백사십 킬로그램였던 그 체구가 약 백 킬로그램 정도로 확 줄어버렸댔는데 특히 복강경 위수술을 거쳐서 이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생명에 지장이 있다는 의사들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고 복강경 절개수술까지 했던 김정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도 실패했다고 합니다. 즉 그렇게 하면서도 다이어트를 하려고 살을 빼려고 무진을 했어서 약 백 킬로그램 정도의 살이 빠졌댔죠. 요 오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살이 상당히 빠졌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작년도 유월보다 금년 일월, 이월 이때는 상당히 살이 빠졌던 것 나타납니다. 특히 보통강변 다락식 그 고급 아파트를 현지도 하는 거 보면 아주 옷이 헐렁하고 배가 쑥 들어가고 목이 아주 헐렁해지고 목살이나 또 이 뒷목살도 전혀 없었던 김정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 유월 이십팔 일, 유월 이십사 일 나왔던 당중앙인의 군사회의나 아니면 이 당중앙 비서국 회의에 나온 걸 보게 되면 조선중앙방송으로 다 보도를 했기 때문에 북한 사람들도 또 알게 되는 거죠. 왜? 김정은의 업적, 이민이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당 비서국 회의 결정, 또 거기서 정책을 내놓는 것을 북한 주민들에게 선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낮도 밤도 가리지 않고 연이어 회의를 열면서 간부들을 독려하고 간부들을 이민이촌하도록 간부들에게 질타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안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북한 주민들은 그 질타하는 모습 또 이민이촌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 살찐 모습을 또 보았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엄청 쌓였다고 합니다. 이 스트레스 때문에 김정은이 아마 폭음과 폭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물론 북한에서 들어오는 소식에 의하면 김정은이 얼마나 술을 마시는지 또 폭음을 하는지 음식을 뭐 대량 섭취하는지, 폭주를 하게 되면 안주 때문에라도 이게 많이 음식을 먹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어느 정도의 폭주를 하고 폭음하는지 모르지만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살이 여 한두 달 새에 엄청나게 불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의 소견을 들어보게 되면 약 백삼십 킬로그램 정도 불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 사진으로 한번 보죠. 얼굴이 홀쭉했던 김정은, 목살은 아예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 목살 좀 보세요. 여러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보통강변 다락식 고급 아파트에 나왔던 김정은은 후줄근하고 헐렁하고 옷도 완전히 헐렁. 그러나 지금은 엄청나게 살을 쪘습니다. 이, 이건 당전의 비서국 회의고요. 이 옆모습 나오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살 보세요. 이거 엄청 쪘습니다, 지금. 이건 이십사일 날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에 나왔던 김정은 모습인데, 이 옆모습, 자, 여러분 이 목살 보세요. 이렇게 살을 찔 정도로 김정은이가 지금 상당히 살이 많이 쪘습니다. 이 사월 십오일 이 보통강 다락식 그 집들이 할 때 이춘희를 데리고 나왔죠. 그때 보게 되면 아주 후줄근하고 살이 상당히 많이 빠진 모습, 그 전에도 여러 차례 나왔는데 지금은 또다시 백삼십 킬로그램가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을 찌고 왜 이렇게 몸이 다시 옛 상태로 돌아갔을까? 다른 데 있지 않다고 합니다. 되는 일은 없고 북한 경제가 추락하고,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을 당하고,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돼서 수천만 명이 이 코로나에 걸리고, 그리고 또 이제는 황해남도에는 전염병까지 돌고 있고, 물난리에 폭염에 가뭄에, 이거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악재 악재만 쌓이다 보니 스트레스가 안 쌓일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간부들을 닥달질해도 이거 해결되는 방안이 없기 때문에 김정은 다시 폭주와 폭음을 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여기에 폭음과 폭주를 하는 거기에는 바로 현송월이 또 끼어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도 현송월이 김정은의 술 친구였다는 것은, 즉 김정은과 함께 술을 마시고 김정은을 상대로 왜 같이 마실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송월이 술을 엄청 잘 마신다는 것은 이미 문재인 전 대통령이 김정숙 씨가 북한을 방문했을 때 우리 연예인들과 한 테이블에 앉아서 한 행위에서 나타났죠. 술을 가득 먹고 취하니까 김정은이 자가 또 술 먹고 취해서 또 추태버리는만 그만두라고 했다는 이야기는 이미 우리 공중파 방송에서 나온 뒷이야기입니다. 술을 취해서 자기가 일어나서 제가 노래를 한번 부르겠습니다 했다가 김정은의 눈총을 받고 김정은의 질타를 받고 그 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현송월은 김정은의 폭음 폭주에 한몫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김정은 스트레스 쌓이고 이제는 다시 술친구 김현송월을 불러들인 김정은, 그의 답답함도 이해는 갑니다.